네, 산골의 아침 오늘 말씀은 히브리서 12장 12절 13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아멘. 하나님이 연단하시고 채찍질 하실 때에 굉장히 힘들죠. 그렇지만 히브리서 기자는 뭐라고 했습니까? 또 우리 육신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였거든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 더욱 복종하며 살려 하지 않겠느냐. 그 생각을 잘해야 됩니다. 우리 아버지가 나를 때린다고 해서 내가 원망만 하고 그렇게 하겠느냐. 근데 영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께 대해서 내가 더욱더 공경하고 복종하는 것이 옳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하면 감사한 것인데, 사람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잘못된 견해를 가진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지 못하고 원망하고 좌절하고 힘들어하면서 주저앉아 버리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야고보서 1장에서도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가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어떤 목적을 가지고 이끄시는데 그 목적은 우리로 하여금 온전하고 구비하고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당하는 모든 그 하나님의 채찍질과 연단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그 아들됨을 갖추어가는, 그 오히려 아들 대우해 주시는 그런 과정인데, 거기에 대해서 사람들은 오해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뭔가 잘못된 생각으로 삐뚤어져 버리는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므로 이렇게 말씀을 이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라. 피곤한 손은 돛대를 내려버린 상태. 그 돛대를 내려서 바람을 맞이할 수 없으면 배가 앞으로 가지를 못하겠죠. 그렇게 무기력해진 상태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게 피곤한 손이고요. 연약한 무릎은 역시 무릎이 약하면 제대로 걷거나 일어서 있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게 되면 무장할 수가 없죠. 항상 제대로 무장하려면 딱 서서 해야 됩니다. 근데 서 있지 못하는 상태는 무장이 안 된 상태. 그래서 아주 연약해져 버리는 그런 상태를 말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께 대해서 잘못된 생각을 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이런 상태로 빠져들어갑니다. 하나님께 대해서 오해해버리면 그때부터 힘들어지는 거죠.
필립 얀시라는 분이 한때 좀 책이 많이 나왔었죠. 그 중에 보면 아, 내 안에 하나님이 없다. 하나님 당신께 실망했습니다. 교회 다닐 때 아무도 말해주지 않았던 것들, 이런 식으로 제목들이 쭉 나옵니다. 거기에 많은 성도들이 호응했던 것은 경험하고 있는데 미처 들어보지 못한, 설명이 안 된 그런 이야기들을 필립 얀시가 잘 풀어줬기 때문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성경이 말해주는 것이 무엇인가를 봐야 되겠죠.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에 대해서 성경은 일으켜 세워라 말합니다. 여기서 일으켜 세우라는 것은 힘을 줘서, 힘을 북돋워줘서 세워준다는 뜻입니다. 이거는 보다 직접적으로 도와주라는 뜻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느 정도 낙심하고 좀 기도하기 힘들어하고 뭔가 상처가 돼 있고 이런 분들은 권면하고 위로하고 도와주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좀 어려운 케이스가 있습니다. 그것은 저는 다리를 가진 분입니다. 아예 그냥 다리를 절게 된 상황이죠. 이런 분들은 냉소적이 돼버린 상태입니다. 복음에 대해서도, 하나님에 대해서도, 믿음에 대해서도, 교회에 대해서, 성도들에 대해서 아주 냉소적인 그런 분들을 만나게 됩니다. 또 교회 다니고 있으면서도 아주 냉소적으로 그렇게 대하고 있는 분들을 종종 보게 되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또 내가 만약 그런 상태에 있다면 무엇이 필요한가? 그것은 곧은 길을 만들어주라 했습니다. 여기서 길이라는 단어는 트로키아라는 단어를 썼는데, 이것은 헬라어의 호도스라는 다른 뜻이 있는, 길이라는 다른 단어가 있는데, 트로키아는 마차가 다니면서 생기는 길입니다. 그러니까 밟아서 먼저 가서 생긴 길이죠. 좀 자연스럽게 생긴 길이라는 의미가 더 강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말을 좀 쉽게 풀어서 본다면, 먼저 앞서 모범을 보임으로써, 그런 삶을 살아감으로써 그것을 보고 있는 이 저는 다리를 가진 사람들이 고침을 받게 해주라. 직접 가서 고치는 것이 아니라, 그런 사람은 고치려고 해도 안 되죠. 어그러진다는 말은 돌아선다, 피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렇지 않고 고침을 받을 수 있게 해주라. 그래서 말로 하고 막 권면하고 직접 하면 되게 힘들어하고 부담스러워하고 피하겠죠. 내가 그냥 그렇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그 사람들에게 고침받을 기회를 주게 되는 것이죠. 저의 경험으로 본다면은 제가 목사라는 것 때문에 싫어하는 분들도 꽤 만나봤습니다. 또 시골의 목사님들 중에는 패배감에 젖어 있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아, 나는 왜 이렇게 안 되는 걸까 하는 그런 생각을요. 그런 분들에게 뭔가 이렇게 말로써만 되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도시교회 목사님들이 아무리 도와주고 이래 해도 그 패배감에서 건져내기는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저한테 오셔서 내가 잘 돼야 된다고 그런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뭔가 좀 희망을 보여줘야 되지 않겠느냐, 소망을 줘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의미로서 얘기하신 것을 들었습니다. 뭐 그것 때문에 제가 막 잘하려고 하는 것은 아니지만 내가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걸어가야 되는 이 길을 담담히 가다 보면 트로키아가 생기겠죠. 어떤 길을 만들 수 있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 뒤따라오는 어그러진 사람들이 보고, 아, 이게 이제 내가 뭔가 잘못됐구나 하고 스스로 교정하고 고침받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이런 것을 해주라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믿은 사람이 가면서 만들어야 되는 길입니다. 지금 세대 자체가 많이 어그러져 있는 세대입니다. 기독교에 대해서, 복음에 대해서, 교회에 대해서 참 많은 그 어그러진 시각을 가지고 있죠. 저는다리를 가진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분들을 일일이 설득하고 설명하고 해명하는 것은 도움이 되지 않겠죠. 그냥 올바르게 우리가 복음 안에서 하나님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것으로서 그렇게 보여줄 수 있겠습니다. 뭐 동성애 같은 경우는 좀 다르겠죠. 동성애자들에게 좋은 가정을 보여줘서 돌아오게 한다, 이런 경우는 아닙니다. 그런 경우를 얘기한 것이 아니라 여기는 믿음 안에서 실족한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연단받아서 채찍질 당해서 절개돼 버린 사람들, 이런 분들은 바로 그런 올바르게 걸어가는 그런 길들을 보면서 그 길 때문에 고침받을 수 있게 된다. 그렇게 먼저 간 사람이 만들어 놓은 길을 보고 고침받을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책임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 부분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 사랑하면서 우리가 복음적으로 살아야 되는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믿음 안에서 이와 같이 곧은 길을 만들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삶을 사모하시면서 또 그렇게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주시기를, 성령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